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 검사 결과 나오자마자 탑 육 충격받았다. 부모님 기절할 뻔, 오열 폭풍, 어떻게 된 건가요? 영탁 진짜 상태 밝혀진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얼마 전에 영탁이 다십육과 같이 건강검진 받으러 서울병원에 갔습니다. 영탁은 저혈압 걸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로 조짐 있습니다. 의사는 언제나 지체하며 기절하기 쉽다고 했습니다. 결과를 아는 타보는 영탁 건강이 엄청 걱정되었습니다. 영탁 부모님은 영탁에게 쉬는 시간 제대로 정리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영탁이 건강 잘 챙긴다면 좋겠습니다. 다른 뉴스, 엠비엔 보컬 서바이벌 프로그램 보이스킹이 사월 이십칠일 삼 회 방송에서 지난주에 이어 화요일 예능 시청률 전체 일 위를 이어갔다. 이날 최고 일 분 시청률은 마술사 유상욱이 차지했는데 비록 이 라운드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고도의 마술 연기와 함께 영탁의 찐이야를 신나게 부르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데 성공했다. 최고 일 분 시청률은 칠 점 삼 퍼센트까지 상승했는데 보이스킹 평균 시청률 일 부 오 점 팔 퍼센트, 이 부 오 점 오 퍼센트보다 크게 높았다. 보이스킹은 숨겨진 남성 음악 고수를 찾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다. 가수 영탁 팬 모임 박영탁 비밀요원 회원들은 지난 이십육일 안동시 옥동사회복지법인 안동복지원을 찾은 전자레인지 이십 대를 기증했다. 안동복지원은 만 십팔 세 미만의 부양아동이 있는 무주택 저소득 모자가정의 자립을 돕는 곳이다. 현재 이곳에는 영유아를 포함한 십칠 가구의 모자가정이 거주하고 있다. 영탁 팬들이 기증한 전자레인지가 배치될 안동복지원 내부 모습. 이곳에는 만 십팔 세 미만의 부양아동이 있는 무주택 저소득 모자가정 십칠 가구가 살고 있다. 박영탁 비밀요원 제공. 영탁 팬들이 기증한 전자레인지가 배치될 안동복지원 내부 모습. 이곳에는 만 십팔 세 미만의 부양아동이 있는 무주택 저소득 모자가정 십칠 가구가 살고 있다. 박영탁 비밀요원 제공. 영탁 팬들에 따르면 이곳은 최근까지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봉사 및 기부처가 줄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특히 아이들의 음식을 데우거나 젖병 소독 등에 쓰이는 전자레인지가 없어서 모든 가정이 양육에 큰 불편을 느끼고 있다. 영탁 팬들은 이들의 어려운 소식을 접하고 십시일반 성금을 모아 기부물품을 구입하게 됐다. 박영탁 비밀요원 회원들은 다음 달 십삼일 영탁의 생일을 맞아 꼭 필요한 곳에 기부물품을 전달한 것 같아 회원들 모두 감사한 마음이었다며 코로나십구로 심신이 지친 국민들을 위해 신곡 이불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한 가수 영탁처럼 그의 착한 팬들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